다음은 설법 순이십니다. 보산 나상호 교감님께서 해주십니다.
새해 첫날인데요. 온 마음을 담으셔서 반가운 인사를 좀 나누시기 바랍니다. 도바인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러 가시고요. 예. 제가 원불교에 입교를 하게 된 게요, 제 중학교 동창이 목사님 아들이 하나 있었거든요. 이 친구가 어느 날 열차를 타고 가는데 맞은편에 앉아 계신 아주머니 인상이 너무 좋은 거예요. 시골 작은 교회 목사님 아들인데 이제 하숙을 좀 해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가난한 교회 목사인 아버지를 졸라가지고 하숙집을 구했는데 이제 그 인상 좋은 아주머니 집에 들어갔어요. 근데 방 한 칸에 쌀 두 가마니거든요, 그때요. 쌀 두 가마니, 농촌이라. 작은 교회 목사님 아들이라서 두 가마니 부담하기 힘들었던가 봐요. 이거 이 친구가 저를 꼬드기기 시작하는 거예요. 쌀 한 가마니씩 나누려고 저를 하숙하자고. 근데 그 집 주인이 원불교 교도였어요. 저는 목사님 아들인 제 친구가 하숙비를 줄이려고 저를 끌고 들어가서 하숙집 주인을 만나가지고 원불교 교도가 됐습니다. 그 해석 한번 해보세요. 그때가 고등학교 때인데 원기 63년입니다. 원기 63년은 반백년을 10년 좀 지난 때라서 원기 100년은 아득해가지고 생각지도 못했습니다. 원기 90년이 넘어서니까 원기 100년을 향해서 가슴이 뛰기 시작하는 거예요. 원기 100년이 지났지 않습니까? 어느새 105년이 됐습니다. 왜 이렇게 빠르죠? 이 새해를 맞아서 종무사님께서 신성으로 공부합시다 이렇게 법문을 하시면서 대종사님의 법문, 정산종사님의 법문, 대산종사님 법문을 가득 담으셔서 전해주셔가지고 제가 여기서 신성에 대해서 얘기하면 사족이 돼가지고 어쩔까 싶습니다. 저는 그 법문을 진심으로 받들어 올리면서 신과 성에 대한 말씀을 좀 할까 싶습니다. 새해를 맞아서 신과 성을 어떤 마음으로 살아갈 건가 하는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믿음과 정성이지 않습니까? 믿음과 정성입니다.
우리가 저처럼 좀 이상한 기연으로 원불교를 만난 분도 있고요. 모태에서부터 원불교를 만난 분도 있고, 친구 따라서 오신 분도 있고, 어느 도반님은 위층에, 아니 아래층이랬던가요? 위층에 계신 분이 일요일마다 어디를 가기에 당신들 어디 가시오? 했더니 원불교 간다고 그랬어요. 나도 좀 데려가시오 해서 오신 분도 있어요. 우리 도반님 중에 참 여러 인연으로 이 회상을 만났는데요. 그런데요, 앞에 모신 부처님 확실히 믿으십니까? 확실히 믿으세요? 저 부처님을 믿으면 내게 무궁한 복이 오고 내게 무량한 지혜 광명이 온다는 걸 확실히 믿으시냐고요. 확실히 믿으셔야 나에게 무궁한 복이 오고 나에게 무량한 지혜가 쏟아집니다. 안 믿으면 안 오고 절반만 믿으면 절반만 옵니다. 믿음이란 뭡니까? 확실하게 뿌리를 내리는 것이 믿음입니다. 그러면 부처님과 나의 관계에 대한 믿음만 가질 것이냐? 대종사께서는 나와 함께 사는 사람, 가까이 사는 사람에 대해서도 믿음을 가져야 된다 그랬습니다. 나에게 은혜를 주는 그 모든 천지 만물에 대해서도 믿음을 가져야 된다. 그래야 그 믿음이 온전하게 나를 향해서 하감을 하시고 응감을 하신다. 하감은 굽어 살피는 겁니다. 응감은 보살피는 거예요. 확실하게 믿으면 그 믿음이 결과가 나에게 오게 돼 있습니다. 멀리 멀리 말씀드리면 체감이 안 되니까 부부간에 잘 믿으십니까? 가족간에 잘 믿으십니까? 잘 믿죠? 안 믿을 땐 왜 안 믿어질까요? 왜 안 믿어지죠? 내 기준대로 보니까 안 믿어져요. 내 기준대로 보면 절대 안 믿어집니다. 그럴 때는 분명히 잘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어쩌다 잘했지 그래. 어쩌다 잘했지. 가까이 사는 분을 부처님으로 모셔야 거기에서 그 믿음이 인정을 받습니다. 말 한마디, 생각 하나, 눈길, 이 모든 것이 진심으로 믿어야 그게 공부를 제대로 하는 겁니다.
신성으로 공부하자 하신 말씀은 신성으로 공부의 표준을 잡고 공부 삼아서 하자 이 말씀이거든요. 공부 삼아서. 진리에 대한 믿음, 진리에 대한 믿음이 내 가까이 사는 인연에 대한 믿음하고도 맞통해야 됩니다. 부처님 앞에서는 기도를 잘해요. 진심으로 실심으로 기도를 하는데 가까이 사는 분한테는 그 마음이 안 건네진다. 그건 아직 공부가, 믿음의 공부가 익지 않은 것이라 생각을 하면 됩니다. 교화단을 새로 편성했거든요. 단 명단을 보니까 다 마음에 드신 분만 짜져 있죠? 그러시죠? 왜 대답 안 하세요? 다 이 공부를 하시는 분은 원래 원만 구족하시고 지공무사하시는 길을 신성으로 추구하시는 분들입니다. 예? 혹여 그렇게 안 보이는 분이 있다면 아직 내가 부족하겠거니 이렇게 생각하시고 채우시면서 사십니다. 채우시면서. 예. 이 법 따라서 이 인연 따라서 아주 다양한 인연으로 이 문화에 들어왔는데 그래도 이 공부로 불생불멸 진리하고 인과봉 이치 따라서 삶으로 인해서 내 삶이 분명히 달라진다고 믿고 사시는 분들입니다. 거기에 내 마음에 혹여 들지 않는 부분이 있다면 각자가 지은 바 업력이나 습관 차이는 다 있어요. 그 자체도 소중한 진리로서 받아들이시고 그 인연에 의해서 내가 공부가 된다 생각을 하시고 그렇게 하셔야 돼요. 그래야 내 공부가 진급이 되고 그래요. 유론상 법어에 이 원상은 눈을 사용할 때 쓰는 것이니 원만 구족한 것이며 지공무사한 것이로다 그랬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누구의 눈을 사용할 때 쓴다는 것인가 이게? 대종사님께서 이 법을 펴었으니까 이 원상은 소태산 대종사님의 눈을 사용할 때 쓰는 것이니 원만 구족한 것이며 지공무사한 것이로다 이 말씀인가? 아니면 이 원상은 내 눈을 사용할 때 쓰는 것이다. 이에 대한 믿음이 확실하십니까? 거기에 믿음이 확실하셔야 원만 구족하고 지공무사하게 되는 거예요. 이 원상은 내 입을 사용할 때 쓰는 것이니 원만 구족한 것이며 지공무사 이 말씀 뭡니까? 이 원상은 내 입을 사용할 때 쓰는 거를 확실히 믿으셔야 원만 구족하고 지공무사하게 나옵니다.
종무사님께서 중근기 말씀을 하셨잖아요. 중근기, 상근기, 중근기, 하근기 이 말씀을 하신 건데, 하근기보다 중근기를 더 염려를 하셨거든요. 이쯤 하면 됐지 내가. 이쯤 하면 됐지. 내가 원불교 다닌 지가 오래됐는데 이쯤 하면 됐지. 내가 50대 초반에 법호를 받았는데 이쯤 하면 됐지. 제가 모시던 시타원님께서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제가 젊은 30대 교무 때 저한테 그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공부도 제대로 안 하고 법원에 법인에 받고 그 행세를 하다 보면 나중에 죽어가지고 위패에 땀 흘린다 그래. 네? 죽어서 위패에 땀 난다고 그랬어요. 위패에 땀 난다. 이 회상에 입문한 세월이 길다 해서 그분의 법령이 정비를 해가지고 깊이가 있고 반드시 커지는 것만은 아닙니다. 커질 수는 있습니다. 이 세상에 입문한 연한이 짧아서 아직 법호도 못 받고 법위도 낮고 그렇다 해서 그분의 법력이 정비해서 낮은 거냐? 그것도 아닙니다. 수급에 쌓은 그 세월이 있었지만 인연이 좀 빨리 오고 늦게 오고 그런 차이는 있단 말이죠. 그러면 법과 신은 무슨 관계가 있냐? 법과 신은. 그 표준을 잘 잡으시고 사셔야 상근기라고 하는 거고, 그 표준을 못 잡고 내게 주어진 명예, 내게 주어진 체면, 여기에 집착을 해가지고 그걸 공부 삼아서 저울질하고 하는 사람을 일러서 중근기라고 합니다. 자, 내가 중근기인지 상근기인지 하근기인지 한번 살펴보시라니. 살펴보시라. 정신 바짝 차려가지고 그걸 바로 보시고 잘 추스려서 잘 가는 것이 새해 첫날 하는 일입니다. 그 일이. 제가 그냥 하는 말이 아니고요. 제가 잘한다고 생각지도 않지만 제가 이 자리에서 하는 말이 듣기 좋다 하는 분들이 가끔 얘기를 해요, 저한테. 유튜브로 보고도 얘기를 해요, 저한테. 제가 그 마음 절대 끌려가지 않습니다. 그거는 저한테는 마구니 같은 말입니다. 예? 제가 중분기로 떨어질 수 있는 그에 혹해가지고 마음이 끌려 집착할 수 있는 마구니 같은 말이에요. 저한테는 절대 끌려가지 않습니다.
공부를 하다 보면 이만하면 됐지 할 때가 있어요. 이만하면 됐지 내가. 이만하면 됐지. 그거는 뭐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눈 안에 틀어있는 티끌과 같다. 수심결 일의 제한에 공안한 추라고 그랬잖아요. 눈에 티끌이 하나 들어가면 그 티끌이 금티끌이 됐든 흙티끌이 됐든 무슨 티끌이 됐든 허공에 꽃 떨어지는 건 다 똑같아요. 금색이냐 흑색이냐 빨간색이냐 그 차이지 허공에 꽃 떨어지는 건 다 똑같아요. 똑같아요. 금색이니까 좋은 건가요? 허공에 떨어지는 금색인가 좋은 거예요, 이게? 이만하면 공부가 됐지 하고 하는 사람들이 허공에 떨어지는 꽃은 금색 꽃이 떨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거는. 거기에 만족하면 진급이 안 됩니다. 진급이 안 돼요. 예. 본문 마지막에 준근기 조심하라 하신 말씀은 그겁니다. 자, 그러면 믿음과 정성은 어떤 관계있나요? 믿음과 정성. 믿음은 단지 믿는다 의미가 아니고 진리를 바로 안다 그런 거예요. 정각은 정신입니다. 정각은 정신입니다. 정각 정행이기도 하지만 정신 정행도 됩니다. 바로 믿어요, 바로. 그럼 성은 뭡니까? 성은 끝까지 가는 겁니다. 끝까지 가는 거예요. 흔들림 없이 시비에도 흔들림 없고 칭찬에도 흔들림 없고 마치 변산 구국로에 물소리 듣는 그 바위가 그 소리를 듣는 심경을 무무역 무무 비비역 비비하듯이 그 정신으로 끝까지 가는 것이 바로 정성입니다. 공부를 하다 보면 이쯤 하면 됐지 하고 자만할 때가 생깁니다. 저도 그렇습니다. 저도 계속 그것을 추스리고 독려를 하고 해야 돼요. 추스리고 독려를. 그 추스리고 독려를 하는데 때로는 기도의 힘이 필요하기도 하고 때로는 나보다 공부가 스승한 사람한테 지도를 받을 필요도 있고 경전을 통해서 그 말씀 드려야 되고 그렇습니다. 깊은 법문의 말씀은 종법사님께서 내려주신 법문에 담겨 있고 다만 오늘 이 새해 출발하면서 믿음과 정성을 어떤 자세로 가져갈 건지 그 말씀만 제가 드렸습니다. 새해도 그렇게 표준 잡고 잘 사셔서 올 한 해를 마무리할 때쯤이면 그래, 내가 속으로 마음 공부가 컸지, 내가 좋은 인연을 많이 지었지, 좋은 복을 많이 지었지, 스스로 만족을 느낄 수 있도록 올 한 해도 믿음으로 정성스럽게 잘 살아가시기를 축원하면서 마지막으로 말씀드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